빨간색 테란 GuMiho 고병재 선수입니다. 자, 경기 시간이 약간 지났죠. 2분 정도 지났습니다. 일단은 고병재 선수는 사신 그리고 군수공장 더블 빌드를 선택하고 있고, 김준호 선수는 그냥 관문 인공제어소 그 다음에 앞마당 멀티 인공제어소 더블을 선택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관문 더블을 시도했을 때 원사신이 빠르게 이 전진병영에서 나오면 탐사정 피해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프로토스전에서는 인공제어소 더블을 한다. 테란 대 프로토스전에서는 프로토스가 <laughs> 인공제어소 더블을 한다. 그리고 저그전에서는 관문 더블을 많이 시도하거든요. 현재 이 상태가 좋지 않은 건 운동하고 와서 목소리가 잠겨요. 밖에서 악을 너무 많이 지르고 와가지고 목소리가 좀 잠겨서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초반 사신 그리고 화염차를 이용해서 초반 탐사정 피해를 굉장히 좀 크게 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고병재 선수인데요. 자, 3사신 투화염차, 거의 테란전에서 하듯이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는 고병재. 이번 GS의 4강까지 진출하면서 상당히 좋은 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자, 3사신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자, 투화염차는 앞으로 가서 지금 앞마당 쪽 데미지를 주겠다는 생각인데요. 자, 일단은 자, 최대한 살릴 수 있을 만큼 살려주고, 자, 가장 핵심은 이 투화염차가 탐사정을 줄여주는 거거든요. 자, HP 없는 탐사정을 계속 골라 잡아주고 있습니다. 탐사정 5기, 그리고 아직 사신 1기와 화염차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바로 불사조와 사도가 올라가서 동시에 타격을 준다거나 이런 움직임은 사실상 나오기가 좀 힘들 것으로 보이고, 고병재 선수는 앞마당 멀티 이후 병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더 큰 피해를 줘야 된다고 좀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한 것 같아요. 탐사신 투화염차 들어가서 탐사정 5기를 잡았다. 사실상 좀 더 손해인 느낌이긴 하거든요. 물론 뭐 아예 못 잡은 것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적어도 한 8기 이상? 더했을 때는 두 자릿수 이상의 탐사정을 잡으면 거의 뭐 게임을 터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 이상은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사해병과 투질에 반응, 김준호 반응! 아, 지금 앞마당 쪽 컨트롤 신경 쓰고 있거든요! 아, 김대엽 선수 강림했어요. 지금 앞마당 쪽에 고병재 선수의 앞마당 쪽에서 이 컨트롤 신경 쓰다가 지뢰 드랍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사실 게임 터졌거든요. 탐사정 17기 잡혀버렸고, 이러면 김준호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뭐 어찌됐든 병력 짜내가지고 공격 가는 거 말고는 없는데 공격 간다고 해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관문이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 사실상 거사조 체제를 구축하려고 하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운영으로 넘어가는 것도 사실 답이 없거든요. 아, 만약에 그냥 전멸 추적자 빌드를 선택했다라고 하면 없는 탐사정으로 자원 어찌됐든 짜내가지고, 아, 이거 너무 아픈데요. 오늘 아예 이게 바로 내가 준결승전 4강까지 진출할 수 있는 모습, 폼이다라는 거를 고병재 선수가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 거라는 걸 다 알고 있듯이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자, 해병들과 밴시들 계속 내려오고 있고, 탐사정 마찬가지로 다 정리를 합니다. 굉장히 지금 초라하죠. 병력의 양 자체가 뭐 사도도 정리 당해버렸기 때문에 파수기 3기와 불멸자 1기가 전부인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불사조가 엄청나게 이 병력들을 빠르게 들어 올려가지고 좀 화력을 줄인 다음 각기격파 시켜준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그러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와, 3밴시. 3밴시가 이렇게 강력해 보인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나요? 이 정도로? 이제는 전투자극자 업그레이드 완료되고 투의료선 보유되는 타이밍에 진출 타이밍을 잡게 되면 사실상 막을 만한 유닛이 거의 없습니다. 김준호. 앞마당 멀티 지금 최적화 맞춰놓고 본진 자원 탐사정을 찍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탐사정을 찍어서 운영으로 넘어가면 이거는 사실 그냥 답이 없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GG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병력 짜내기를 하는 건데, 병력 짜내기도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병력의 양 자체가 굉장히 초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아, 이거 만약에 잡히면 끝납니다. 자, 병력 계속 짜내고 있기는 한데, 자, 은폐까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 스캔을 통해서 이거 관측선 끊어내려고 하고 있는 거죠. 아, 관측선 잘렸어요. 너무 아픈데요. 자, 사이클론 한 기 한 기 컨트롤 다 신경 쓰고 있고, 자, 참호 한 기, 아우, GG.
첫 번째 경기 고병재 선수가 GSL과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1대0으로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GuMiho 고병재 선수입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herO 김준호 선수입니다. 김준호 선수와 고병재 선수 GSL revenge 매치고, 사실 김준호 선수가 좀 더 이렇게 준결승전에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평가를 하는 시청자분들이나 또 이 프로토스가 강세로 이어지길 바라는 이 많은 팬분들의 약간 응원의 힘을 받기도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고병재 선수가 김준호 선수 잡아내면서 올라. 근데 고병재 선수의 경기는 진짜 보면 볼수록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빌드를 상당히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하니까 정형화된 플레이보단 이 선수는 뭘 할지 계속 궁금하게 만들고, 특히나 뭐 GSL처럼 상대방을 이렇게 확인하고 어떤 선수와 경기를 미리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 있는 상황이라면 빌드의 다양성을 갖춘 고병재 선수 같이 이런 약간 카멜레온 같은 유형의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가져가기도 하죠. 그래서 뭐 전태양 선수나 뭐 고병재, 그리고 김도욱 선수가 GSL 우승할 때 당시에도 본인의 스타일을 버리고 좀 전략적인 승부수를 많이 꺼내 들었었거든요. 그냥 뭐 레이너도 한국 와서 물론 뭐 연습량이 좀 부족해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사실상 맞춤 당해버리니까 GSL 초기 탈락해버렸죠. 이번에도 군수공장 더블입니다. 고병재 선수가 군수공장 더블을 계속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 김준호 선수가 워낙 초반에 강력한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뭐 전진관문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 뭐 점멸 추적자를 활용한 강한 푸싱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계획이 될 수 있다 보니까 보다 초반에 좀 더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하기 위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빌드, 군수공장 더블을 계속 계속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사신. 자, 이번에도 3사신 투화염차 준비하고 있죠. 자, 투사도입니다.
안쪽 깊숙이. 자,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자, 근데 사신이 여기에서 잡혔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에서 나왔던 같은 빌드를 또 한번 하니까 본인의 탐사정이 잡히기보단 사도를 이용해서 먼저 푸싱을 해버리는 김준호 선수죠. 자, 그리고 관문 타이밍이 빨라졌습니다. 우관에서 예언자. 자, 그리고 화염차가 오면 바로 입구 막기. 입구 막기! 아, 약간 놓쳤어요. 자, 이것도 지금 여기 사도 컨트롤 신경 쓰느라 놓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의 컨트롤, 멀티태스킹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자꾸 놓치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해병. 그리고 사이클론. 의료선도 준비되고 있고. 그리고 예언자가 나오면서 화염차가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탐사정 한 기도 못 잡았거든요. 이러면 경기 초반 분위기는 김준호 선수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이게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애초에 김준호 선수의 빌드 자체가 자, 이거는 자, 건설로 잡혀요 또. 자, 첫 번째 경기와 확실하게 다른 플레이는 결국에는 지금 김준호 선수가 자, 관문이 일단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거사조 체제를 준비하다가 지뢰드랍 맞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했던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지금은 지뢰드랍 당해도 관문에서 유닛 나오면서 마지막 한타를 노려볼 수 있는 선택을 했거든요. 자, 해병과 사이클론, 그리고 우주공항의 기술실까지 박히기 시작합니다. 예언자가 근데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해요. 예언자를 물론 뭐 사이클론이 있었고 뭐 바이킹이 나오면서 잡히기는 한 거지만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못 줬습니다. 자, 그래도 자, 이어지는 후속타가 자, 화염차례. 자, 일단 사도와 불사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후속타를 노리는데요. 테란의 병력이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막기가 좀 빡세긴 하거든요. 자, 건설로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전사 한기. 자, 은근히 광전사 한기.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간 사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도 사이클론 나오면서 자, 결국에는 정리했고, 지금 김준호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건 병력들을 이렇게 서로 소모전에 나서고 있고, 고병재 선수의 병력이 사실상 공격을 계속 오지 못하게 강하게 압박을 넣어주고 있거든요.
고병재 선수의 요즘 이 성적은 기본적으로 공격에서 나오는 주도권에서 이렇게 테란이 쥐면서 계속 흔들어주는 플레이에 능숙했기 때문에 거기에 많은 프로토스 선수들이 당황하면서 경기를 내준 거였거든요. 근데 오히려 김준호 선수가 더욱더 공격적인 선택을 하니까 고병재 선수가 상당히 수비적인 입장에서 경기를 펼치게 됐고, 병력 소모 이후 자, 이제는 병력들이 내려옵니다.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가 아직 완료 안 됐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이 좀 빡세긴 해요. 자, 돌진광전사가 아직 안 됐습니다. 자, 광전사 들어가다가 빠지면 탱크의 포격 많이 맞고 HP가 많이 깎인 상태에서의 전투가 펼쳐지거든요. 와, 근데 고병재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벙커까지 박아버리고, 자, 관측선을 준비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은 관측선보다 불멸자가 한 개라도 더 빨리 나와야 되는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자, 예언자가 있기 때문에 계시 활용하면서 밴시는 정리할 수 있고, 자, 돌진광전사 완료되자마자 자, 바로 달려듭니다. 후속 병력 더 달려오면 막기 좀 빡세지고 벙커 완성되면 더 뚫어주기 힘들다고 판단을 했던 거죠. 자, 광전사 건설로봇 나머지까지 정리하러 달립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이런 유형의 프로토스 테란전은 프로토스가 대부분 승리를 가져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 테란의 병력들이 모두 잡히면서 프로토스에게는 여유가 생겼거든요. 그러면 진출 타이밍이 늦어질 것이고 당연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공격 병력이 오지 않는다는 건 인프라를 늘릴 수 있는 확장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김준호 선수도 지금 트리플의 최적화 어느 정도 맞춰놓고 나서 뭐 관문도 사실상 6관문에서 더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 한 번 병력 먹고 나서 좀 더 테크를 올리기 위해서 암흑기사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자, 고병재 선수는 자, 지뢰. 자, 불사조의 지뢰가 좀 꽂히긴 했습니다만, 자, 고병재 선수는 프로토스전 메카닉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프로토스전 메카닉이 패치 이후에 사실상 표현하기 좀 애매하지만 굉장히 쓰레기같이 돼버린 게, 프로토스전 메카닉은 기본적으로 사이클론이 좀 버텨주고 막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면서 병력들이 잘라먹는 그런 컨트롤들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사이클론의 lock on 자체의 사거리도 줄어들었을 뿐더러 체력 자체가 적고 이속 자체도 그렇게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기본 관문 유닛에도 굉장히 좀 버티기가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도 밴시를 이용해서 잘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암흑기사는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했고, 자, 오히려 이 고병재 선수의 밴시가 재미를 꽤 보고 있어요.
근데 아니 이거 오늘 김준호 선수가 자꾸 이런 부분에서 당황합니다. 그러니까 예상의 타이밍에 밴시가 온 게 맞거든요. 근데 피해가 너무 커요. 지금 탐사정 13기. 그러니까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김준호 선수가 초반 테란의 병력 나오는 걸 너무 잘 먹었기 때문에 그냥 이후에 인프라 지금처럼 뭐 재련소의 업그레이드나 뭐 관문 늘리고 거기에 좀 더 고급 유닛들 조합하고 이러는 충분한 여유가 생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밴시로 또 상황이 조금 애매해졌어요. 그래도 여전히 유리한 부분들은 맞지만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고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메카닉 병력. 근데 이게 일단은 화염차가 광전사를 순간 녹여야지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광전사 안쪽으로, 자, 불사조는 자, 탱크를 들어주고 있고, 아니 보시면 버티지를 못하잖아요. 아, GG. 테란이 메카닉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 다시 한번 고병재 선수가 증명해냈습니다. 자, 1 GuMiho 고병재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herO 김준호 선수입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팀을 운영한다라고 하면 고병재 같은 선수들이 진짜 괜찮은 선수인데 지금 국내 선수 중에 고병재 선수만 유일하게 지금 팀이 없는 상황이죠. 김도욱 선수는 이번에 뭐 팀 리퀴드 입단을 했으니까. 아니 보면 고병재 선수가 주간 토너먼트나 아니면 이제 뭐 온라인 대회, 그냥 이벤트성 대회들도 진짜 준비를 좀 상당히 열심히 해서 출전을 하는 선수거든요. 그러면 그냥 팀리그나 이런 데서도 뭐 대회를 정말 쉽게 보는 선수는 물론 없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좀 더 이렇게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팀 인우를 만들자고요? <laughs> 팀 체스터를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복지는 GSL 중계 시 편파 중계 가능. 그 정도는 이렇게 복지.
인투더TV 구독권 지급, 이런 거 좋죠. 네. 월급 대신 구독권 주는 거야. 열정페이. 너무 좋은데요. 아, 김준호 선수 우주관문 전진우관입니다. 그리고 투가스 체제에 앞마당 멀티 배제한 상태로 병력 짜내서 사실상 극한의 올인성 플레이를 할 가능성도 김준호 선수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아, 병영, 군수공장, 그리고 병영 하나 더. 뭐 사실상 군수공장 더블이죠. 오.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laughs> 아니, 김준호 선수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빌드 자체가 정말 오랜만에 나옵니다. 과거에 공허포격기 보호막 충전소, 제 기억에는 한 2년 반 전? 진짜 엄청 많이 사용했던 프로토스의 빌드 중에 하나긴 했거든요. 이것 때문에 테란 유저들이 정말 많이 접었어요. 보호막 충전소 도배하고. 근데 이게 보호막 충전소가 그런 플레이 때문에 너프가 된 상황이라서 이게 가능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지금 보호막 충전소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바로 지금 이 mana가 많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 사실상 과거 이 주성욱 선수 그리고 지금 뭐 원이삭 선수가 테란전에서 많은 테란 유저들을 접게 만든 요 빌드, 그리고 아마추어 선수들도 따라하기가 좀 쉬워서 정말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공허포격기 계속 나옵니다. 그때 당시에 중계하면 개꿀이었지. 이거 통하면 이기고 안 통하면 지는 경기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거 진짜 오랜만에 당하니까 좀 당황하고 있긴 해요. 근데 이거 잡히면 오! 공허포격기 세 번째 공허포격기까지 준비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것 때문에 예전에 중계할 때 시청자분들한테 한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공허포격기라고 해라. 왜 자꾸 공허폭격기라고 하냐. 그리고 이거 공허포격기로 때리다가 지금처럼 함대 신호소 준비하고 폭풍함으로 넘어가거든요.
아, 그거 진짜 오랜만에 나옵니다. 아, 근데 이거 상당히 쓸만한 게 뭐냐면 폭풍함 나오잖아요? 사이클론이 맥을 못 출 거라 이거 무조건 바이킹 나와야 되거든요. 바이킹이 나와야 사실 답이 있는데요. 아, 김준호! 와! 자, 그리고 이쪽에 연결체 지어요. 자, 광자가 여기에서 사용하겠다는 뜻이죠? 자, 기술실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고병재 멘탈 나가겠는데요. 니 트리플 쩔더라. 니 트리플 쩔더라. 시전하고 있습니다. 김준호. 아, 난리 났습니다. 아니, 오늘 사실상 예능 매치가 돼버렸는데요. 아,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폭풍함이 나오면 뭘로 막습니까? 지금 바이킹도 못 찍었는데. 그리고 사이클론의 사거리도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아, 폭풍함 속도 보세요. 이속 보세요. 야, 패치 이후에 폭풍함 엄청 빨라졌거든요. 오늘 이후에 ladder 여러분들, 테란 유저분들 ladder 하지 마세요. 자, 오늘 이후 ladder에서 이 빌드 또 다시 나올 것 같습니다. 당분간 폭풍함 주의보 또 한번 뜨겠는데요. 아, 일단은 자, 바이킹 두 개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거 바이킹 나올 때까지는 피해가 계속 누적될 수밖에 없고. 자, 김준호, 이거 신경. 자, 폭풍함 한 기 더. 와, 근데 이 빌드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너무 반가운데요. 와, 여기서 자원 채취하고 있어요. 아, 고병재 선수의 시야에는 아직 안 밝혀졌습니다. 와, 이거 진짜 당하면 기존 선수들도 진짜 멘탈 많이 나갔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일반 아마추어 선수들은 이거 당하면 그냥 키보드, 모니터 짱 났습니다. 키보드 회사랑 모니터 회사만 좋았던 빌드거든요. 자, 벙커 파괴. 자, 그래도 바이킹. 자, 바이킹이 조금씩 쌓이고 있어요. 사실 이 빌드 개발한 선수에게 후원 붙여줬어야 돼요. 매출이 올랐을 겁니다. 자, 오, 달립니다.
아, 바이킹 한 개씩 잡히는 거 너무 아프고요. 자, 그리고 이거 업그레이드까지 거의 끝났습니다. 자, 구조 불안정장치, 폭풍함의 업그레이드까지 이제 완료가 되는 상황. 건물들 파괴당하는 거 순삭이거든요. 아, 지옥이네. 아, 지옥을 맛봤습니다. 고병재, 김준호 선수의 공허포격기 레트로 빌드에 당하면서 결국에는 GG를 선언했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하네요.